그 정도면.
아, 이거 봐요. 와. 그 반짝반짝거리는 것 봐. 아, 알록달록.
야, 이번에 아이쓰리 잘 나왔다던데.
아이쓰리 핸드폰이요?
아니, 아니. 인텔 거.
어. 아이쓰리?
음, 오천육백하고 성능이
쓰리?
뭐야, 나 튕겼다.
비슷하다던데? 생겼어.
응.
알아서 봐요.
응.
그러니까 따라가기는 잘 하라니까.
우리, 우리 여기 가자.
아씨, 뭐야.
방법이 없다.
왜 튕기고 지랄이야.
아이, 육공이잖아요.
저, 저기서, 아니야.
금방 들어오겠지.
저기 떨어질 때까지 안 나와져. 떨어질 때 아마 저기로 올 거야. 차에 사 번 핑을 닦고 있는 게 낫지.
육공이라서 금방 올 거야.
아닌 것 같은데.
아직 못 켰을 거지?
응. 이제 키는 중이다.
백 퍼센트 먼저 보다, 저거.
음. 정말 소리야.
왜 튕겼지?
멀리서 연스럽게 저번에도 노파씨 튕기고 그랬잖아.
야, 너 바닷가인데? 야, 저거 바닷가도 기절하면 끌고 올 수 있나?
아, 모르겠어요. 살리는 건 가능한.
일단 떠 이제 접속 중이고.
살리는 건?
어, 한 명 온다?
내 쪽 안 보인다.
야, 우리 뒤, 우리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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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쪽에 온다?
어, 내 쪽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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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기.
어, 조졌다. 총.
니 쪽에 온 거 맞지?
어, 왔어요, 왔어요.
어디야?
몰라요.
오, 오.
야, 다, 다 이쪽으로 오면 어떡해, 씨발.
나 어디로 가야 돼?
어, 그냥 너 일로 오면 돼.
서로
거기 털어놨어, 밖에. 조심해라. 저기 한 명 들어와 있거든. 아니, 일반 새끼도, 씨.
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지 싶어서.
뭐하는 놈이야, 이거, 일반. 밀로 가자.
안 보인다.
넘어갔나 본데?
아닌데? 열려있는데, 여기? 아! 오, 미친놈! 이 씨발 새끼, 오, 깜짝이야. 야, 여기 죽여, 죽여, 죽여. 이 새끼, 심장이, 어, 나 심장마비 걸릴 뻔했어. 어, 이 새끼.
춤춰 춤춰. 문 닫아 문 닫아. 형 판쳐 줘봐요. 판쳐 줘봐요.
야, 여기서 쏘면 죽어. 저기 밖에 나가서 쏴야지. 일로 와. 여기서 쏴야지.
아, 붙었다.
어, 일 번이야? 아, 저긴데? 야, 여기, 여기 붙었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처형식을 거행하겠습니다.
처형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친구 빨리 안 오면 당신 죽어.
친구 빨리 안 오면 당신 죽어. 당신 죽어.
당신 죽어.
야, 이씨, 밖에서 쏴야지. 거기서 쏘냐, 무식하게.
그렇지. 아,
야, 총 좀 먹자, 나.
드링 드링크 하나만. 드링크 하나만요.
드링크 받아. 이거 먹어.
아, 처형식을 거행했다.
야, 오, 이거 왜 이십사 발밖에 없어?
아니야, 노란님 돌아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형 앞에.
아, 뭐야, 저기 딴 애? 담벼락 안에.
어, 뭐야?
밖, 집에도 있어, 집에도. 쪽, 이 번 핑 쪽 집.
나 좀 살려줘. 야이씨. 개판이야.
짜란.
다 죽였어요? 이 번 핑 집에 한 명 있었는데.
끝났어, 끝났어.
아, 끝났어요? 오케이.
이런 데 있으면 못 살려.
점프 못 하잖아.
음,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는 거. 음. 에이구.
아.
에이구.
야이씨.
파밍해야 되는데, 아.
우리 대, 우리 알파 올라가야겠는데?
파밍하잖아.
가자, 가자.
뚝배기가 남았네.
그냥 가자. 그냥 알파 올라가자.
예.
어, 나 심장.
칠 탄 없나?
없어. 나도 칠탄.
칠 탄? 칠 탄 얼마나 필요한데?
저 빵발인데.
삼십 발 줄게.
그냥 에미사고 쓸게.
일로 와.
아, 됐어, 됐어. 에미사고 쓰면 돼.
나 그냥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근데 나 피가 그렇게 개피가 됐는데 아빠하고 투구가 멀쩡하네.
아우, 나 첫 번째가 제일 깜짝 놀랐다, 야. 문이 열려있는데, 아우, 나 씨. 진짜 놀라가지고 씨 쐈는데 뒤졌네. 야, 근데 걔도 겁나 놀랐나봐. 한 발밖에 못 맞췄어. 그 상황에서.
제 발소리가 바로 옆에 있었거든.
아니, 그리고 심지어 쏘는 것도 늦었어. 나 들어가서 한참 있다, 그 뭐지, 들어가서 깜짝 놀라서 쏜 건데, 나보다 먼저 봤을 텐데.
건보가 약한 친구군요.
밥에 하나 남아.
오케이. 난 없어.
야, 이렇게 복수하러 오냐, 그걸 그리고, 그지?
음, 밀러오네요. 의리 있게. 처형식 거행했다고.
에이알 소염기도 하나 남고요.
줘주세요. 나 달라고요.
확인, 확인.
왜 아직도 안 줘요? 주신다면서요.
음, 자네 어딨나?
저는 제가 있는 곳이 아유 뭐라 해야 되지? 말고요.
소염기도 하나 남, 두 개 남아, 소염기. 이놈 씨, 긴데 털고 있구나. 야, 이거 여기 막아야 될까?
나가질까? 과연?
아니, 근데 막아야 되는 게 맞긴 한데? 애들 전부 다 저거잖아.
아, 다리요.
어.
과연 글로 들어올까?
저기 말고 어디로 들어올까? 루인스 애들이?
기역자?
귀여워.
루인스 기역자가 아니라 그 물 건너서 오겠죠? 혹시 저기를 건너올까?
음.
건너오면 개초보인데.
생각보다 이상한 애들 많아. 딴, 따란. 아, 결론은 드디어 춤을 한번 췄네. 그 앞에서.
아, 그러게. 결국 춥네.
그거 한다고 그렇게 고생고생한 것 같은데, 우리.
근데 아무도 아무도 안 먹혔지. 그게 문제지.
근데 여기를 막을 수밖에 없는 게
막으면 되죠. 막아, 막아.
위험하더라도.
빨리 막아. 가서 막아.
에이알 보정기 한 개 남음.
놔줘, 놔줘.
나템 진짜 싸구리다. 유니세드 넘어가야 되는데.
아, 나 의자도 망가져서 의자도 사야 되는데.
응?
응? 이 아니라 의자 망가졌다고 저번에 얘기했는데.
아, 의자?
음, 푹 간다면 뽀각하고 부서짐.
응? 응?
아, 의자 너무 비싸.
오만 원짜리긴 한데, 아니, 너무하는 거 진짜.
그럼 제일 급한 건 의자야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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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다리, 다리, 다리.
아, 나 멀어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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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일로 온다.
빨리 조져.
야, 너 놓쳤으면 쏘지 마. 방법 없다. 가자, 가자. 쟤네 올 때 동안 차 소리 안 났거든?
일 번도 계속 쏜다, 걔들.
우리 오른쪽에 총소리 났으니까 이미 넘어온 거거든? 쟤네들이 다른 애고.
나 없나?
아이씨, 나 총 진짜. 아, 소형기.
형, 아니야, 보정기 준댔어.
그래? 그럼 소형기 버린다?
응, 형 뒤에 있어.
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. 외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, 알파 들어가지 말고. 사번 핑으로 쏠자. 이거 위다. 백 퍼센트 계속 위로 걸린다, 이거. 이거 엔딩.
아예 요 삼만 디까지 올라가요?
어. 우리 대 폭탄 너네니?
응, 아르.
야, 차 여기 섰는데?
음. 주황색 쿠페?
음. 위쪽에 애들이 있나봐. 우리 따개 위로 돌고 돌고 돌아야겠다.
네.
이것도 내 거야.
딱 다 처먹었네, 아주.
이가빠 있음 말 좀.
나도 일갑입니다.
나,
오 탄이 필요하고요. 구상도 하나밖에 없이요.
오 탄 삼십팔. 이거 뭐 자전거 먹어.
난 스나가 필요해.
자전거 재야 돼. 밥에 필요 없지? 아무도.
저 필요해요.
뭐 필요해? 일로와. 야, 일로와. 그만 타고 여기 자, 가자.
오 탄 줄까요?
어, 오 탄 좀만 줘봐.
어?
음, 뭐 백삼십 발 해주니?
육 배 남음.
야, 다 줬다. 땡겨봐. 백 발, 백 발 괜찮은 거?
네.
육 배 남음, 육 배.
어? 육 배 놔줘.
아,
브이알디엠에 아주 그냥 개판이구만. 우리 뒤는 보급 같고. 저거는, 저거는 산 올, 산 올라갔나?
아싸. 착한 짓 했더니 이축이 준다.
앞에 차 소리?
어,
뭐, 뭔 소리 나지 않아? 차 소리 같은 거? 오레리?
오른쪽?
야, 개, 웬만하면 외곽까지 그냥 계속 뛰자. 여기까지?
파도 소리네.
파도 소리 말고 오른쪽에 외래랭 소리가 났어.
오른쪽에서 뭐, 어, 음, 약간 나왔어.
아, 오른쪽 나 못 들었어.
올려야 되지 않을까요, 여기서? 어?
아니, 정말 사 번 핑까지 올라가서 올려야지.
근데 좀 빡센데, 그 자리는.
요, 요, 여기 먹자. 달려, 달려.
그 자리는 빡세요, 위에서. 위아래 다 보이기 때문에.
자, 일단 여기 대기. 저기 돌 사이에 낑기면 잘 안 보이거든? 집 밑에? 발소리 죽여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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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올라와. 저기 밑에 단차에서 보인다, 거기. 대기 타봐. 발소리 나면 확인 좀 할게. 딱 막혀 있어. 아, 저 일 번 샹! 발소리 겁내네.
아니, 또라이 새끼인가, 이거?
야, 스카이님, 스카이님보다 레벨이 작다.
밥이네.
새끼가 죽게 저기 가게 냅두고. 우린 이 집 수성하면 될 것 같다. 집에 없는 것 같다.
이 집 수성하기가 어려워요.
우리, 우리 위아래만 막으면 돼. 밑에 없는 것 같아. 스카이 너는 이쪽 밑에 반대쪽 보고 있어?
네.
근데 뭐 나쁘진 않는데? 굳이 집, 집 수성 안 해도 되고 여기 바깥에서 들어오는 놈들만 막으면 되니까.
나.
뭐 라인 끝이라서 오래들이 한적이야. 여기 말고는 안 올 것 같아.
열여덟 명? 열네 명?
아, 저 산능에 애들 없나? 있을 것 같은데.
있네요. 에미터 터졌네 지금.
사 번 핑. 대략? 응?
아마야.
어디다 쏜 거야?
어, 뒤에 온다.
음, 대충 깔린다.
와, 뭐야. 개 잘하노. 내 보는 방향. 나무.
바로 앞이야?
네, 정면 나무. 바로 앞에.
어, 하나 더 오는데?
어, 그 나무.
내려와라. 카야, 내려와, 내려와, 일로. 빨리 내려와, 빨리 와, 빨리 와.
많아, 사람 많아.
뒤로 돌아, 뒤로 돌아. 스톱, 스톱. 뒤로 가서 먹어.
네. 붙었다.
됐어, 됐어. 그냥 뒤로 가. 뒤로 가. 그냥 뒤로 쭉 빠져.
왼쪽 돌았어. 여기 야자수.
일단 나 안 보여.
완전 돌았다.
왼쪽 위로 올라갔나 본데? 돌 쪽으로 올라간다, 쟤네.
내 앞까지 돌았어 이거.
내 쪽에서 안 보여.
아씨.
아, 얘네 각 너무 넓은데. 내 바로 밑.
아니, 아니, 아니.
올라온다. 올라온다.
뒤로 빠져라.
우후후.
잡았다, 잡았다. 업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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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어줘. 형 업어줘, 업어줘.
야, 뭐야. 왜 회복을 시키고 지랄해, 미친. 이거 버그야?
아, 씨, 존나 놀랐네.
앞에 이쪽. 아이씨, 딴 데서 쏜다.
피 먹고 뒤로 간다.
아.
잉? 아래 진통제 필요해?
어디야? 아니.
앞에 보급 떨어졌어.
오른쪽 라인에 저격수 하나 있는데 이건 뭔지 모르겠네.
왼쪽 라인 이쪽에도 우리 보는 방향에도 저격수 한 명 있어. 어딘지 모르겠다.
저 집에 있는데 저거 쏴야겠는데? 야, 들어가. 째줄게. 여기 있다.
집에 있나? 노란색 옷.
절벽 라인에 붙임 애들.
아래쪽으로 써야 되나?
아니, 윗단차, 윗단차 막아야 돼.
아래쪽으로 가야 되나? 근데 요러면 앞에 또 있는데.
얘네 완전 올렸어.
오케이.
나 자리 좋아.
아, 내 자리 별로 안 좋다.
야, 자리 안 나빠.
난 많이 나빠.
아, 넌 뒤로 빠져, 임마. 그 밑에 또 가, 밑에.
내려가야겠다. 내려가야겠다.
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거기 다 인이지. 나 빼고.
네.
나 죽으면, 나 혹시라도 내가 죽으면 내 쪽 보면 된다잉.
딴 데 좀 가지, 씨.
아, 앞에 보급 먹고 싶다.
내밀지 마. 자리, 자리만 유지합시다. 내밀지 마. 움직이지 마.
움직이지 마.
내밀, 내밀지 마.
나는 버려라. 해가 없다.
집 뒤에서 하나 올라가고. 까지 붙였어. 형 오른쪽 라인 조심해.
응.
우리 빼고 여섯 명.
오, 씨빵.
윗라인이 없냐? 진짜 없어?
있을 거예요.
있을 것 같은데.
오른쪽 라인에 있을 거예요.
나 각이 안 좋아서 뭘 할 수가 없어. 부스스가 쏘는데? 부스스 있나봐. 부스스 날라왔어. 내 위에 있다. 각 안 나와.
어, 내 앞에 절벽 라인에 있는 거 보여?
절벽 라인에 없어.
야, 저기 위에 있는데 안 보인다.
어, 올린다.
식생이야.
요쪽에서 총소리 나는데.
집안에 사람 들었네.
나 지금, 나 못 움직여서 일단 대기 탈게.
집에서 나오는 건 제가 끊을게요, 그냥.
여기 안 맞는 것 같은데 나.
보인다.
아, 안 보이네.
가방핀 돌. 내 앞돌.
내려왔다.
앞, 신경 써.
야, 내 앞에.
아, 한 명. 나 이제 피 없어.
여기 하나, 왼쪽에.
야, 여기, 여기, 나무에 돌에 있나 본데? 큰 돌에?
왼쪽 나무에 하나. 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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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나왔어요.
아, 맛있어.
그, 굿, 굿.
야, 씨.
야, 좋구만.
힐템 안 썼네. 한 개 들고 계속했네.
좋아, 좋아.
아, 아무것도 안 했다.
자리 잡아주면 다 한 거지.
음.
아이, 달달하네.